그래서 저는 이 득점에서 박승호의 전환 패스, 김병수의 좋은 크로스, 무고사의 헤더, 물론 모든 요소들이 다 멋있었지만 전술적인 구조를 이런 식으로 바꿈으로써 상대의 파이브백 수비에 대해 유효한 공격 수단을 찾아냈다는 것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축구보는기자 축복입니다. 인천이 천안에게 삼 대 영 대승을 거뒀는데요. 인천의 경기를 보면 재밌는 게 경기마다 뭔가 하나씩 전술적으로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럼 오늘 주목할 만한 포인트는 뭐였냐? 이 중앙 미드필더들의 움직임, 그리고 우측 풀백의 움직임, 마지막으로 왼쪽 공격수인 박승호의 움직임입니다. 먼저 저는 이전에 인천이 기본적으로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나오지만 공격을 할 때에는 양 풀백들의 움직임을 서로 다르게 가져가면서 이와 같은 삼 이 사 일 형태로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저저번 경기 즈음부터 이 형태가 약간 바뀌었습니다. 오른쪽 풀백이 측면 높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앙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가져가더군요. 그러면서 상대의 수비 형태를 중앙으로 일단 밀집을 시킨 다음에 필요할 때 순간적으로 측면으로 벌려서 김건희에게 측면 패스길을 만드는 식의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오른쪽 윙어로 나오는 제르소의 장점을 살리기 위한 조치라고 보지만 일단 오늘 다루고 싶은 주제는 여기가 아닙니다. 오늘 다루고 싶은 곳은 왼쪽에서의 모습인데, 원래는 여기로 볼 투입이 필요한 상황에서 왼쪽 공격수인 박승호가 이렇게 내려와서 담당을 해줬어요. 이건 저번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근데 오늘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왼쪽에서 패스길이 필요한 상황이 됐다. 그러면은 왼쪽 중미인 문지환이 측면으로 벌렸는데요. 자연스럽게 박승호는 보다 중앙 위주로 움직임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경기 장면을 통해서도 아주 쉽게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김건희가 볼을 잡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여기 반대편의 공간에는 선수가 있을 필요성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지금 김건희의 모습만 봐도 예상할 수가 있다시피 공의 방향이 인천 기준 왼쪽으로 전환이 되려고 하는데, 원래라면 여기에서 박승호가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다음 장면을 보면 왼쪽 중미인 문지환이 측면으로 벌린 걸 알 수가 있죠. 대신에 오히려 박승호가 여기로 내려왔기 때문에 이 선수가 중앙 미드필더의 일원처럼 보일 정도인데요. 다른 장면에서도 이런 모습이 꾸준하게 계속 나온 걸로 봐서 인천이 이런 모습을 의도적으로 가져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다른 장면인데 거의 이어지는 장면처럼 보일 정도죠. 그럼 이걸 통해 무슨 효과를 노렸냐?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는 이 선수예요. 천안의 오른쪽 센터백인데요. 천안은 오늘 수비 시에 오 삼 이와 같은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꽤 명확하게 나타나죠. 반면에 인천은 삼 삼 사에 가까운 모습이고요. 먼저 주목할 건 인천 투톱의 위치인데 딱 부산의 오른쪽 센터백과 왼쪽 센터백이 각각 하나씩 잡고 있는 모양새죠. 그리고 중앙에선 둘 모두 세 명씩 두고 있기 때문에 각자 일 대일 마크 관계가 이루어지고 있는 셈이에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박승호가 갑자기 끼어들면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반드시 이 오른쪽 센터백도 같이 올라와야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부산한테 문제가 됐어요. 보시면 지금도 양쪽 센터백이 박승호와 무고사 때문에 살짝 앞으로 올라온 상태인데, 이러니까 인천의 윙어, 특히 왼쪽에 있는 바로우는 오롯이 부산의 윙백이 혼자서 담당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박승호가 내려가는 만큼 해당 센터백은 올라가기 때문에 바로우 같은 선수가 침투할 뒷공간도 확보가 되었고, 인천은 이 뒷공간을 향해서 계속 찌르는 식으로 공격을 이어갈 수가 있었어요. 천안 입장에서 이런 모습에 대응하기가 참 까다로웠을 겁니다. 인천의 중앙 미드필더가 계속 측면으로 빠지는데 이걸 잡으러 가지 않을 수도 없고, 그렇게 빠지니까 딱 이 자리로 들어오는 박승호한테 패스길이 쫙 하고 열리게 된다. 그래서 이걸 막으려면 무조건 해당 지역 센터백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러면은 인천의 대단한 퀄리티를 자랑하는 윙어들을 일 대 일로, 그것도 뒷공간을 꽤 내준 상태에서 상대할 수밖에 없게 된다. 실제로 득점도 이런 구조 속에서 나왔죠. 천안 입장에서는 다행스럽게도 이 장면 자체는 먼저 볼에 머리를 갖다 댈 수가 있었는데, 이렇게 뒤로 뛰면서 공중볼 경합을 하게 되면 아주 정확하게 본인들의 선수가 있는 방향으로 볼을 건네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위치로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경우엔 이게 딱 하고 박승호한테 이어지게 됐어요. 오른쪽 센터백은 급하게 뒤로 돌아가는 중이었기 때문인지 이렇게 거꾸로 오는 볼에 대한 반응이 약간 늦더군요. 동시에 박승호가 직접 안으로 치고 들어오니까 정중앙에 있는 센터백도 박승호를 막는 것에 집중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무고사를 이 대 일 구도로 잡기 위해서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윙백까지 이쪽 지역으로 크게 쏠리게 되었어요. 때문에 자연스럽게 제르소한테는 공간이 크게 발생하게 되었고, 여기에 삼 삼 사 형태 중 오른쪽 중미처럼 위치하는 김명순이 추가적으로 측면에 가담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그 김명순의 크로스를 통해 무고사의 득점까지 이뤄낼 수가 있었다. 그래서 저는 이 득점에서 박승호의 전환 패스, 김명수의 좋은 크로스, 무고사의 헤더, 물론 모든 요소들이 다 멋있었지만 전술적인 구조를 이런 식으로 바꿈으로써 상대의 파이브백 수비에 대해 유효한 공격 수단을 찾아냈다는 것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다만 이런 모습에도 이전에 비해 장점만 갖고 있는 건 아닙니다. 방금 득점 장면에서도 보셨지만 이 삼 삼 사 구조에서는 상황에 따라서는 이 양쪽에 있는 선수들이 순간적으로 공격에 가담을 하거나 측면으로 빠지는 모습을 취하게 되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이전과 다르게 중앙에 있는 선수가 이명주 하나만 남게 되는 모습도 종종 보이게 됩니다. 물론 무고사나 박승호가 내려오면서 채워주지만 두 명이 고정적으로 있는 모양새가 아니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중앙에 홀로 고정적으로 있는 이명주에게 있어서는 이전에 비해 부담감이 꽤 올라간 형태가 되었어요. 뭐 긍정적으로 보자면 중앙의 우뚝 선 등대 같은 캡틴의 역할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